유년부 공동체 초등학교 삼 학년 전푸름입니다. 저는 일 학년 때 이 자리에서 간증을 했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란색 원피스를 입었었던 것과 간증할 때 떨렸던 기억이 납니다. 너무나 많은 분이 칭찬을 해주셨고 심지어 용돈을 주시는 분도 계셨기에 한동안은 하늘의 구름처럼 마음도 둥실둥실 떠다니는 기분이었습니다. 이 년 동안 차세대 양육을 받으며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서 위대한 꿈을 꾸고 세상을 리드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자라야 한다고 배웠습니다. 학교에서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집에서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교회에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했습니다. 세상을 바라볼 때도 그리스도라는 안경을 쓰고 바라보고 언제나 예수님과 동행하며 기도하는 생활을 해야 큰 일꾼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학교나 학원 숙제는 엄마가 시키지 않아도 혼자서 했고 책도 읽고 피아노 연습도 혼자 했습니다. 잠들기 전에는 성경 말씀 한 장씩을 녹음해서 우리 교회 소그룹방에 올리고 있습니다. 제가 어른이 되어 저희 초등학생 때의 성경 낭독 소리를 들어보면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기도 합니다. 삼 학년이 되는 올해의 시작은 이천이십오 년 두날개 국제 컨퍼런스 오프닝 특별 순서 무대였습니다. 백 명의 오케스트라가 함께 연주하는 웅장한 공연이었습니다. 저는 컨퍼런스 한 주 전부터 장염으로 많이 힘들었고 또 계단에서 앞으로 넘어지는 바람에 얼굴에 피멍이 생기기도 했습니다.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어디 하나 부러지지 않았고 무사히 연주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제 친구 중에 첼로를 배우는 학교 친구가 있는데 내년에 혹시 공연을 하면 자기도 끼워달라고 하기에 그렇게 하려면 우리 교회에 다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 이야기에 친구가 우리 교회에 와서 등록했고 유년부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. 얼마 전 기도 응답받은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창의력 올림피아드에 제가 출전하게 된 것입니다. 선생님께서는 제가 최연소 나이라 걱정이 된다며 엄마 없이 미국에 갈 수 있겠냐고 물어보셨습니다. 너무나 참여하고 싶은 마음에 그러겠다고 했습니다. 하나님이 더 큰 용기를 주셔서 떨리거나 무섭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지금은 수학이나 영어 학원을 다니지 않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관찰하며 경험과 지혜를 넓히고 있습니다. 일곱 명이 한 팀이 되어 올림피아드 준비를 했고 예선을 통과하여 이월 십오일 서울에서 본선이 있습니다. 이후에 대표팀으로 선발되면 오월에 미국 나사 주최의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 대회에 참여할 기회가 생기고 전 세계 친구들과 만나게 됩니다. 선생님께서는 전 세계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 종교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. 하지만 저는 꼭 우승해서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창의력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. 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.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 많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지혜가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기 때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 십칠 장 십팔 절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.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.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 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는 말씀입니다. 엄마는 제 말씀 카드를 보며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이고 혹 그렇지 않더라도 좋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 멋지게 저를 쓰시고자 하는 과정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하실 일이 기대됩니다. 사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올림피아드 이야기를 해놓고 떨어지게 된다면 부끄럽지 않을까 고민도 했습니다. 제 간증을 듣고 기도해 주실 우리 교회분들이 있으실 것이고 이후에 더 큰 간증이 되게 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용기를 냈습니다. 목사님께서 금요철야 예배 때 하나님, 우리 차세대 중에 과학자도 나오고 교수도 나오고 대통령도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, 나도 저 중에 한 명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다. 사랑하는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그리고 친구들과 동생들까지 능력 있는 말씀이 가득한 우리 교회가 저는 너무 좋습니다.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천이만 세계 비전에 저도 꼭 끼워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육으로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시고 늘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